있는 들길의 형광펜 색깔. 칠판 보시고 위치 확인. 들길. 형광펜을 색깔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자, 사연까지 내려가면 사연 저택에 마을이 세 번 나오는데 첫 번째 마을의 형광펜으로 색깔하겠습니다. 주된 시적 대상이 들길 그리고 마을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릴 텐데 준비! 그림까지 그리고 이 시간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자, 그림 준비. 자, 먼저 이 들길이라고 하는 녀석은 자, 요렇게 박스 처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연 속에 있는 들길이겠죠. 도시의 들길이 있겠니? 아니잖아. 자연 속에 있는 들길입니다. 그래서 박스 처리를 좀 큼지막하게 그려주시고요. 자연 속에 있는 들길이다. 그 들길에 이렇게 하트 모양의 들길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랑스럽다라는 표현합니다. 낯이 설지만 사랑스러워. 러블리해. 들길. 근데 여기 이제 주된 인물이 나오는데 소녀를 왼편 하트에 쓰시고 소녀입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소년이라고 쓰겠습니다. 소년을 혐오합니다. 김혜수의 유명한 대사가 요즘에 유행이 되고 있죠. 소년을 혐오합니다. 왜 소년부 판사를 맡으셨나요? 소년을 혐오하니까요. 자, 소년, 소녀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소년, 소녀가 있는데 빨간 펜으로 체크할 거예요. 자연의 한 점, 자연의 한 점을 그린 다음에 소녀한테 화살표, 소년한테 화살표. 소녀의 상태를 보니까 뭐라고 나니? 마늘쪽 같다라는 표, 네, 발음 주의하시고요. 발음 주의하시고요. 마늘 쪽 같다라고 했습니다. 마늘 쪽 같다입니다. 마늘쪽이 뭐냐 했더니 요렇게 D자 모양으로 그릴 수 있는 거죠. 마늘쪽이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 모양 그려주시고 귀 만든 다음에 눈은 아주 뭡니까? 눈 이렇게 좀 슬퍼 보이는 눈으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코 그린 다음에 입술을 띡 그려주시면 마늘쪽 같네요. 자, 소녀는 어떤 상태냐 했더니 아이쿠야, 부끄럽습니다. 아, 예. 그쵸? 혐오스럽죠? 맞죠? 혐오스럽죠? 알몸입니다. 그래서 또 그림을 옆에다가 살포시 또 그려보면은 이 녀석 부끄러움은 알아서 베베 꼬고 있는 상태 이렇게 이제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부끄러워하고 있죠? 알몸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알몸이나 마늘쪽은 자, 플러스입니다. 왜냐하면은 자연을 닮았네. Naturally. So natural 이런 얘기예요. 자연스럽다. 자연을 닮았다. 마늘쪽 자연의 모습이잖아. 여기다 써놔. 자연의 모습인 거고요. 얘는 뭐야? 자연의 상태인 거죠. 알몸이다. 인간이 옷 입고 출산하는 거 본 적이 있습니까?
나올 때 베이비가 옷을 걸치고 나와. 끔찍하죠. 그건 아니잖아요. 자연 상태는 알몸입니다. 플러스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들길에다가 최종적으로 빨간 펜으로 플러스 표시를 딱 해두시는데, 자, 얘가 어떤 이미지냐 했더니 사랑스러워, 러블리해. 자, 이렇게 표시하면은 끝입니다. 이게 첫 번째 대상인 들길에 관한 그림이었습니다. 이제 마무리 마을로 갑니다. 다 그랬지? 지운다. 자, 자연의 일부인 들길에 관한 얘기가 먼저 나왔고요. 자, 다시 마을로 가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자연이라고 쓰시고 박스 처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필기하고 쉴게요. 마무리 해버립시다 그냥. 자, 자연이 있고요. 자, 자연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름모꼴로, 정확하게 마름모꼴로 마을을 그려보겠습니다. 마을 있고요. 마을은 저 왼쪽에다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을 있고요. 자연 속의 마을이고요. 그 안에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고 살아가는 마을이 있습니다. 집들이 있어요. 집집마다 이렇게 집을 만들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뭘까요? 울타리야, 울타리. 이게 울타리야, 울타리. 그래서 울타리라고 써볼게요. 여기다 울타리. 근데 이 울타리를 자 만들고 살아간 이 마을 속에서 지금도 색깔 다른 거 이렇게 아지랑이가 피어나고요. 자, 이렇게 제비가 날고요. 이렇게 태양빛이 졸라 뜨겁고요. 내리쬐입니다. 자, 됐죠? 그리고 나서 이 길을 따라서, 이 들 길을 따라서 물이 흐릅니다. 물이 흐릅니다. 물. 자, 이 화살표가 향하고 있는 방향에 5개, 3개 안 돼. 5개. 뭐가 있어? 화초가 있었던 겁니다. 따라서 화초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플러스. 화초는 플러스. 왜냐하면 화초 심었더니 온갖 자연들이 다 몰려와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연출이 된다 이거야. 자, 네 기퉁에 별을 그릴 거야. 별. 별을 그릴 거야. 별. 밤에 이 마을 둘레로 별이 졸라리 뜨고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죠. 왜 그래? 화초가 플러스니까. 별이 떠요. 그 다음에 잔 뭐라 그랬죠? 봐, 태양의 잔 뭐라 그랬어? 광이라는 표현 나오죠. 잔광이라는 표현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잔광. 잔광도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잔광의 표시를 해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화초라는 플러스가 온갖 플러스 자연현상들을 유도에 대해서 하나가 되는 공동체 만들어낸다. 조화가 주제의식, 조화가 주제의식 되겠습니다. 이해돼요? 여기까지 마무리. 자, 10분 휴식.